수현이와 승민이는 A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B 지점을 지나 C 지점까지 가려고 한대. 그러면 자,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을 지나 C 지점까지 가려고 하는데 수현이는 4km/h라고 하는 이러한 속력으로 걷고요. 승민이가 A 지점에서 B점까지는 승민이가 A 지점에서 이렇게 승민이란 친구는 B 지점까지 가는 데는 5km/h로 가고요. B 지점에서 C 지점까지는 지쳤네. 3km/h로 간대. 자, 수현이보다 8분 늦게 C 지점에 도착한대. 그러니까 승민이는 A에서 B 동시에 출발하는 거야. 수현이가 동시에 출발해서 수현이는 일정한 속력 4km/h로 어디까지 가는 거야? C까지 가는 거고요. 그치? 승민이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는 시속 5km, B 지점에서 C 지점까지는 시속 3km 가서 수현이보다 8분 늦게 도착한대. 수현이보다 아니지, 승민이는 수현이보다 8분 늦게 도착. 이렇게 나온 거야. 그쵸? 괜찮나요? 자, 도착하고 A 지점에서 B 지점에서 시속 3. 똑같은 상황인데 지금 A하고 B가 있는데 승민이가 A에서 B로 가는데 3km/h로 가고 B 지점에서 C 지점으로 갈 때는 5km/h로 가게 되면 동시에 도착한대. 자, A 지점에서 B 지점을 지나 C 지점까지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우선은 문자를 잡아야 되니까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x 킬로미터, B에서 C까지를 y 킬로미터라고 잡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러면 수현이가 지금 우리는 8분 늦게라고 하는 어떤 시간에 대한 거잖아. 그치? 시간은 어떻게 구해야 돼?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그치? 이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자, 수현이가 A점 출발해서 C점까지 걸린 시간은 4분의 x 플러스 y고요. 그치? 승민이가 <clears throat> A점에서 C점까지 걸린 시간은 얼마? 5분의 x 더하기 3분의 y 맞아요? 오케이?
이해갑니까? 자, 근데 여기서 승민이는 수연이보다 8분 늦게 도착했대. 승민이가. 그럼 이게 결국 얘네들이 요 시간과 요 시간을 봤을 때 어떻게 표현해야 돼? 4분의 x 플러스 y에서 8분을 얘가 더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이 시간이 더 큰 거야. 그치? 맞아요? 그럼 같게 해주려면 이쪽에다 8분을 더해줘야 하는데 우리는 이건 시간이잖아. 그치? 단위가 시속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8분은 얼마라고 해줘야 돼? 60분의 8 시간이 되는 거지. 이 둘이 어떻다? 같다가 되는 거고. 맞아요? 똑같이 수연이는 항상 어디로? 4km per 시로 움직인다고 그랬으니까 똑같이 4분의 x 플러스 y라고 하는 수연이가 시까지 걸리는 시간하고 3분의 x 더하기 5분의 y라고 하는 이 시간이 어떻다야? 같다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 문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요? 오케이?